2차 함수의 최대값의 최소값이랑 뭐 최소값의 최대값 이런 말이 있는데, 자, 어떤 2차 함수가 있습니다. Y는 뭐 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뭐 a제곱 마이너스라고 할까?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뭐 4a 플러스 뭐 5라고 하자. 이렇게 이런 2차 함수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럼 얘의 이렇게 생긴 애의 우리가 지금 뭘 구할 수 있어? x의 범위가 없거든. 이런 문제들이 주어지면은, 자, 주어진 이제 얘가 fx잖아. Y는 fx에서 얘의 뭘 구할 수 있냐면은 최소값을 구할 수가 있어. 얘는 무조건 아래로 볼록이기 때문에 무조건 최소값이 존재를 하겠지. 그럼 이렇게 되겠네. X제곱 플러스 2ax에다가 뒤에 a제곱이 필요하니까 다시 빼기 2a제곱에 플러스 4a 플러스 5 뭐 이런 식으로 존재를 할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면은 x 플러스 a 전체 제곱이고 빼기 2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5가 나온다. 됐지? 그래서 이제 보통 문제에서 어떤 식으로 주어지냐 하면은 이렇게 주어진 식의 최소값을 FA라고 하자. FA라고 하자라고 하거든. 그럼 FA가 뭐가 되는 거야? 처음 주어진 식의 이 2차 함수의 최소값은 얘가 되겠지. X가 아무 말이 없으니까. 범위가 없으니까. 그러면 FA가 무엇이었냐면은 이 2차 함수의 최소값이라고 주어져. 그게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5야. 얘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거야. 그냥 얘 최소 구하고 그 값이 만약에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잖아. 그럼 이거의 최대로 구하면 되는 거야. 두 번 구하면 되는 거야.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야. 그래서 지금 FA가 얘잖아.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2a고 플러스 1이고 플러스 7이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2에 a 마이너스 1의 제곱이고 플러스 7이 된다. 최대가 얼마가 된다? 7이 된다. 그러면은 지금 이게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얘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지, 이렇게. 흰 거는 대칭축이 뭐니?
마이너스 a지. 그때 그 꼭지점이 마이너스 2a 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5가 되는 건데, 이렇게 하나로 결정이 돼 있어? 안 돼 있어? 이 꼭지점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a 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5가 될 거잖아. 이렇게 꼭지점도 변하는 거라고. 쟤도 변하는데 얘의 최대값이 얼마다? 7인 거다. a가 1이었을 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런 거다. 지금 얘는 이런 그래프고 얘가 변하는 거야. 그럼 얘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되겠지. 요렇게. 대칭축이 얼만데? 1이지. 여기가 얼마야? 7인 거야. 1,7인 거야. a가. 그럴 때 우리가 흰 그래프를 다시 그리면은 얘가 가장 이제 높은 곳에 있었을 때 이 그래프가 여기 존재를 하는 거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때가 a가 있는 거야. 얘가 마이너스 a인 거야. 그리고 요 7이 뭐가 되냐면은 마이너스 2a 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5가 되겠지. 뭐 계속 이런 식으로 접근할 필요 없고 지금 설명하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 이런 문제는 반드시 이렇게 존재하게 돼 있어. 얘가 아래로 볼록하니까 최소값이 존재를 할 거거든. 그 최소값 뒤에 나올 거 아니야. 꼭지점 좌표 y. 걔의 최대만 구하면 돼. 어려운 건 아니야. 그럼 얘가 이렇게 변하는 거야. 흰 게 좀 밑에 있으면 이럴 수도 있잖아. 이런 식으로 존재를 할 수도 있겠지. 아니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존재를 할 수도 있다고. 꼭지점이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 노란 게 여기는 얘 y 좌표의 그래프인 거야. 그 위에 꼭지점이 있는 거지. 얘들이 다 꼭지점인 거다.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존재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됐지? 이해했나 무슨 말인지? 그러면 이럴 수도 있잖아. 한 개 더 예를 들면은 이번 반대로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ax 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5a의 제곱에 빼기 4a 플러스 7이다. 뭐 이렇게 주어져 있다. 그러면은 원래 주어진 이 함수는 뭘 가질까? 최대값을 가지겠지. x제곱 빼기 4ax니까 플러스 4a 제곱이 필요하고 플러스 아이고 너무 많이 줬네. 3이라고 하자, 이렇게. 그러면 요거 이제 a 제곱이 남겠지. 그리고 4a 플러스 7 뭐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a의 제곱이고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7이 되겠네. 얘는 최대값을 가지지. 그 최대값이 뭐니? 얘잖아. 최대값을 m이라고 하자. 걔가 a제곱 빼기 4a 플러스 7이겠지. 이 최대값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야. M은 이렇게 생기네. 얘의 최소값을 구하면 되겠네. 그래서 a제곱 빼기 4a 플러스 4고 남아있는 게 3 남아있겠지. 그래서 a 빼기 2의 제곱 플러스 3이다. 이런 식으로 되겠지. 얘도 한번 그려주면 이렇게 되겠네. 요 꼭지점 얘가 최소가 지금 3인 거잖아. 얘가 이런 그래프가 되겠지. 여기 3이지. 그런데 이제 위로 볼록한 요 그래프 있잖아. 꼭지점들이 뭐 이렇게 움직이겠지. 이런 식으로. 요 제일 작은 쪽에 있을 때는 요렇게 될 거고, 여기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거겠지. 됐냐? 자, 538번 보면 마이너스 2분의 1로 묶어야지. 그러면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4m이네. 반의 제곱이니까 4m 제곱이고 플러스 2m 제곱에 남아있는 게 마이너스 4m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 됐지? 그럼 이것만 구하면 되네. 이거 최소값. 2로 묶어서 m제곱 빼기 2m 플러스 1 마이너스 2, 최소는 마이너스 2 되겠지. 이렇게. 됐지?